어떻게 시험 대비 적중 문제를 만드시나요?
시험 문제, 적중 문제를 만드는 거는
대구외고 중간기말고사를 적중시킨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요?
그 출제위원들이 문제를 만드는 것을
일반고와 특목고 운영 시 운영 수익적 관점에서 괜찮은가요?
특목고, 특히 외고는 한 번 와서 두 시간이나 세 시간만 수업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수업료가 보통. 반갑습니다. 올바른 쌤연합 대표 크쌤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대구외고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어떻게 학생들을 가르치고 학생들을 모집하고 그리고 중간기말고사의 시험 문제를 적중시키는지, 그리고 운영 관점에서 학원 운영 시 외고, 특목고 학생들의 운영은 수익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정해져 있는 부교재라든지 모의고사 또는 교과서에서 문제가 출제가 된단 말입니다. 근데 외고에서는 학교에서 지급되는 자료가 있어요. 그게 미국 사회에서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 기사, 칼럼, 에세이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루는데 사회, 인문, 과학 이런 쪽 지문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자면 이번에 그 미국의 플로리다주의 일오오칠이라는 법안이 있는데 그게 통과되면서 그 관련 기사가 나왔단 말입니다. 근데 그거를 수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단순하게 영어적 지식을 넘어가지고 전반적인 미국 사회나 역사나 이런 관습 이런 부분들의 설명이 요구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해를 시키고 하는 것들이 수업의 주안점이 되는 것이죠. 외고에 들어가게 되면은 정확하게 어떻게 중간고사에 좋은 점수를 맞냐, 어떻게 기말고사에서 한 개라도 더 맞추냐의 관점을 맞추죠. 그래서 적중시키는 형태, 이게 우리가 수업을 하면은 이게 이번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때 이런 형태로 변형이 되어서 시험에 나올 것이다 를 설명해주고 그래 내용을 이해시켜주고, 그게 이제 수업 핵심입니다. 배경 지식이 요구되는 내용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수업 준비라든지 시험 문제를 제작을 하기 전에 저희도 공부를 많이 합니다. 선생님들끼리 특히 회의도 많이 해요. 각 선생님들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전문 지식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 쪽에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또는 이런 표현에 대해서 선생님들끼리 서로 질문을 해서 내용 이해를 돋구기도 하고, 일반 고등부나 수능 형태의 변형 문제처럼 저희가 문제를 실제 제작을 하죠.
그 출제위원들이 문제를 만드는 것을 우리 선생님들이 적중을 딱 시킨다라는 게 되게 쉽지 않은 표현인데, 아마 이 영상에도 저희가 이번에 적중시킨 것들이 되게 자랑스럽게 나갈 것 같습니다. 이 글에서 하고자 하는 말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그 주장하고자 하는 말을 어떻게 논증을 하고 있는 것인가, 거기에 관점을 맞추고 거기에서 이제 외고 형태의 유형으로 빈칸 문제나 글의 순서나 아니면 어휘 문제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만들어내죠. 그런 것들을 이제 학생들이 풀고 또 시험 문제 마주했을 때, 아, 이거 학원에서 했는 건데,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지게 된다면 우리가 이제 적중시키는 형태라고 보면 되겠죠. 제일 힘든 점이 그 외고, 뭐 국제고, 특목고 형태 다 마찬가지긴 한데 수업을 우리가 준비하는 시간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문제집에 답지도 있고 교사용 책도 있다 보니까 수업 준비를 적절하게 한다면, 외고 학생들이 외고 시험 대비에 필요한 자료들은 해설서가 있는 형태가 아닌 거거든요. 오롯 선생님의 어떤 배경 지식과 연구 분석을 통한 설명과 강의가 이어져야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시간이 되게 많이 소요되다 보니까 그 주제는 매우 흥미롭지만 그 시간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것도 되게 크게 작용하는데, 외고 학생들은 고등부에서 영어를 제일 잘하는 친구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이해력이 좋고 상황 인지력이 되게 좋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느 학원이 좋은 학원이고 어느 강사 선생님이 나에게 용이하고 어느 영어 선생님이 더 잘 가르치고 이런 것들을 되게 잘 알아요. 따라서 수업을 한번 하고 나면은 거기에 대한 피드백이 되게 즉각적입니다. 거기에서 오는 선생님 어떤 상실감도 있을 것이고 거기에서 오는 부담 같은 것들이 사실상 외고 수업을 조금 부담스럽게 만드는 큰 요소이기도 하죠. 이번 기수 같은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 그 리액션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되게 어려운 지문들을 할 때 애들이 그냥 단순하게 영어 지식을 넘어서서 배경 지식과 이 글의 전개 자체에 어려움을 느끼거든요. 그것을 쉽게 설명해 줄 때 아이들이 와, 선생님 설명 엄청나다, 설명을 들으니까 이해가 대단하다면서 환호성을 막 지르는 형태의 리액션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시험 문제를 적중시키는 것만큼이나 되게 기분이 좋죠. 그럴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두 번째는 음, 외고 애들은 영어에 부심이 있고 영어를 잘한단 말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영어 학원을 선택을 할 때도 되게 주관적이고 스스로 잘 알아요. 근데 외고 애들이 또 다른 반 친구 애들 데리고 오거나 아니면은 소문을 듣고 방원, 학원, 학교에 애들 다시 찾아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수강생이 늘어나는 형태인데 그럴 때 되게 자부심이 있어요. 영어 학원이라면 일반적으로 학교 친구들이 오는 게 마련이지만 외고에서 이 외고 학원의 수업이 좋아서 다시 몰려드는 경우는 일반고랑 또 다른 자부심이 있죠.
그 가장 큰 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어, 어떤 수익적인 면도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원래 그 책을 보는 것을 좋아하고 인문, 사회, 과학, 이런 뭐 철학 이런 부분들의 그 글쓰기나 글을 읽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외고 수업은 언제나 흥미롭다. 그 이제 사업가로서 학원을 운영하고 수익을 낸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특목고, 특히 외고는 한 번 와서 두 시간이나 세 시간만 수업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수업료가 보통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를 받아요, 일 인당. 그러면은 이것만 놓고 본다면 사실상 수익은 매우 좋은 것이죠. 근데 이 수업을 위해서 선생님들마다 개인 차이가 있는데, 어떤 선생님은 되게 많은 수업 시간, 수업의 준비 시간이 필요해요. 공부를 해야 되니까요. 이런 것까지 다 합친다라면은 어, 수익은, 수익률은 별로 좋지 못하다라는 것이 제 판단입니다. 어, 되게 좋은 질문인데요. 그 원장 선생님이 외고 수업을 준비를 하시고 강사의 채용을 기대하신다면, 이게 국내파 선생님이 있고 그 다음에 해외파 선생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이게 적절하게 이용할 필요가 있는데, 배경 지식과 어떤 문화 관습, 어떤 인문학적 자세로 글을 분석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고, 또 한 개의 분류는 이것을 그 원어민적인 어떤 언어적 능력으로 그 표현과 그 다음에 글의 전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문법 설명을 하고 한국말로 다 풀어줘야 된다라는 것만 그치는 건 아니거든요.
Okay, um, so there's this ba- there's this base example.
영어의 그 텍스트를 영어식으로 그대로 흡수를 해서 이것을 요약해 주는 것, 이런 것들은 사실상 원어민들이 훨씬 어, 짧은 수업 시간에 많은 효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It's called gargantuan. Have you heard gargantuan? Gargantuan. It's an
그래서 적절하게 배치를 하는 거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외고 수업은 제가 계속하죠. 왜 그러냐면 그냥 영어 선생님으로서 영어를 제일 잘하는 학생들을 가르친다라는 것에서 오는 자부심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이 영어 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어 수업을, 이 외고 수업을 준비를 함으로써 사실상 자기 개발도 되게 많이 돼요. 정치나 철학의 맥락을 책을 사서 되짚어보고 이 이해를 제가 한 번 더 함으로써 아이들에게 설명해 준다. 이런 것들은 사실상 제가 돈을 받고 아이들 가르치는 건 맞지만 그냥 개인 자기 개발로 봤을 때는 되게 좋은 프로세스죠. 그래서 저는 이 수업은 계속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대구 외고 수업 관련 영상 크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대구 외고 학생들, 그 다음에 저처럼 수업 준비를 하고 계신 선생님들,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공부하시고 기말 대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올바른 선생님 연합 파이팅! 대구 외고 파이팅! 감사합니다.
A real good morning. Hey, yeah, yeah. Real good morning.